안녕하세요. Sncurac쟁이 작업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코바늘뜨기 중에서 기초 강좌를 할 건데요. 짧은뜨기에 원형뜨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심원으로 계속 돌아가는 원형뜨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실의 굵기에 따라서 코바늘을 선택을 하시고, 자, 저는 오 호 바늘로 하겠습니다. 자, 맨 먼저 저, 자, 매직링으로 시작을 할게요. 자, 매직링에 대해서는 제가 알려드렸는데, 제가 하는 또 다른 방법은 그냥 쉽게 이렇게 링을 만드세요. 이렇게 링을 만드셔서 여기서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동심원에다가 여섯 코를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했는 코는 코가 아니에요. 자, 여섯 코를 했고요. 자, 그대로 쭉 당겨보세요. 이렇게. 어우, 실이 끊어졌어요. 너무 힘을 줬나봐요. 그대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자, 여기서 이제 연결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럴 때 빼뜨기로 연결을 시킬 건데 어디를 해야 되냐면은요. 지금 보시면 처음에 했던 코, 기둥코처럼 올라갔던 코, 이거는 사실상 코가 아니에요. 그럼 첫 코는 여기가 되는 거죠. 그럼 첫 코가 어딘지 헷갈리실 때는 여섯 번의 짧은뜨기를 뒤에서부터 헤아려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여기가 첫 코가 되는 거죠. 자, 첫 코에다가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빼뜨기를 하실 건데요. 코는 반드시 이렇게, 이렇게 두 가닥을 반드시 떠주셔야 됩니다. 빼서 그대로 빼주시면 이게 빼뜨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맨 첫 단이 완성이 되었고요. 자, 두 번째 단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코가 여섯 코인데요. 자, 여기에 있는 마지막, 이 마지막 코는 벌써 이렇게 코를 올렸다고 생각하고 여섯 코를 어떻게 헤아려 주셔야 되냐 하면은요. 자, 여기서부터 여섯 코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여섯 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단은 코마다 코놀림을 하셔서 한 코에 두 번씩 짧은뜨기를 하십니다. 자, 기둥코를 올려주시고, 자, 첫 번째 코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두 번을 하겠습니다.
한 코에 두 번씩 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지금 몇 번 했냐 하면은요. 자, 한 코에 두 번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을 했어요. 그럼 자, 여기가 마지막 코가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코에 두 번을 하시고, 자, 이제 마지막 빼뜨기로 연결을 하시, 연결시켜야 되는 부분은 어디냐 하면은요. 자, 스물네 코가 되는데 이 스물네 코의 첫 번째 코예요. 그럼 지금 여기 보시면, 자, 이 부분은 마지막에 일 단에서 빼뜨기를 하셔서 올라간 코예요. 빼뜨기를. 그래서 이 코는 첫 번째 코가 아닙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코는 그 다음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자, 여기서 첫 번째 코에다가 찔러서 빼뜨기를 하시는데, 여기서 빼뜨기 한 부분이 도드라지게 어, 보이는 게 싫으시면 이 빼뜨기를 단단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요 코가 나중에 도드라지는 부분인데요. 이 코를 너무 길게 하시거나 느슨하게 하시면 볼록하게 튀어나와서 티가 나요. 그래서 이 코를, 이 코를 길게 하시지 말고 짧게 타이트하게 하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바짝 당겨주세요. 이 마지막 빼뜨기 한 부분. 자, 그리고 삼 단 올라갑니다. 삼 단은 한 코는 그냥 짧은뜨기를 하시고 그 다음 코에서 코늘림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한 코에 두 번 하는 거를 이라고 하고 한 코에 한 번 하는 걸 일이라고 한다면 일, 이, 일, 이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됩니다. 여섯 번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기둥코 올릴게요. 기둥코. 자, 그리고 첫 번째 코는 여기입니다. 여기서 잘못하시면 미운 짧은뜨기 원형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이에요. 자, 빼뜨기 한, 자, 빼뜨기 코가 여기라면 여기에요. 자, 여기서 짧은뜨기를 한 번 하고 일, 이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합니다. 그 다음 코에서는 두 번을 하시고, 그 다음 코는 한 번, 그 다음 코는 두 번, 이렇게 해서 여섯 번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일, 그 다음은 이, 일, 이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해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빼뜨기로 연결하실 부분이 어디냐면, 자, 첫 번째 코, 지금 기둥 여기 보이시죠? 지금 요 기둥에 있는 위에 있는 코가 바로 첫 번째 코입니다. 요게 짧게 제가 조금 전에 짧게 빼뜨기를 한 부분, 그 부분은 코가 아니에요. 첫 번째 코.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서 연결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빼뜨기를 좀 더 단단하게 해주겠습니다. 자, 이 부분, 이 부분을 좀 더 타이트하게 해주시면 빼뜨기 표시가 별로 안 나요. 자, 그 다음에 삼 단 올라갑니다. 어, 이 단을 일, 이, 일, 이 이렇게 반복을 하셨다면 삼 단은 일, 일, 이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한 코 뜨고 한 코 뜨고 그 다음 세 번째 코에서 두 코를 하시는 거예요. 자, 기둥코 올라갑니다. 그리고 첫 번째 한 코 그냥 뜨시고 두 번째도 그냥 뜨시고 세 번째 가서 두 코를 뜨시는 거예요. 두 번을 뜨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일, 일, 이, 일, 실 가닥이 자꾸 빠지네요. 일, 일, 이. 자, 이렇게 일, 일, 이의 여섯 번의 반복입니다. 또 제가 돌아올게요. 자, 이제 거의 마지막까지 돌아왔고요. 자, 여기서 마지막에서 이제 첫 번째 코랑 연결을 시킬 건데요. 여기에서 마지막 코가 어디냐면, 자, 여기가 마지막 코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빼뜨기로 연결된 부분이라 코가 아니에요. 이거는 코가 아니에요. 첫 번째 코는, 자, 첫 번째 코의 하기는 반드시 이 짧은뜨기 기둥이 있는 여기가 첫 번째 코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두 번을 하시고, 두 번을 하시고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자, 짧은뜨기 기둥이 있는 여기가 첫 코. 첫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는데 마지막 빼뜨기 코는 짧게 해주시는 게 나중에 연결된 부분이 잘 보이지 않아요.
느슨하게 하시면 좀 볼록볼록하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사 단까지 떴고요. 자, 그 다음 오 단으로 넘어갑니다. 자, 마찬가지 이렇게 올리, 코 하나 올리고요. 자, 여기는 빼뜨기 코입니다. 빼뜨기 코. 그래서 마지막 코는 여기가 돼요. 그리고 첫 번째 코는 자, 여기가 됩니다. 여기 요 짧은뜨기 코 있죠? 여기가 첫 번째 코가 돼요. 자, 첫 번째 코부터 자, 조금 전에 사 단에서는 자, 일, 일, 이 이렇게 반복이 됐거든요. 이게 한 코 뜨고 한 코 뜨고 그 다음 코에 세 번째 코에 두 번의 짧은뜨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오 단에서는 한 코씩 뜨는 거를 세 번을 하시고 네 번째 가서 한 번에 한 코에 두 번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을 할게요. 짧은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자, 한 코, 한 코, 한 코, 일, 일, 일. 그 다음에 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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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코에 이, 그 다음 코에 두 번. 그래서 계속 이렇게 뜨시면 항상 단마다 여섯 코씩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섯 코로 시작을 하시면 계속 여섯 번씩 늘어나고요. 만약에 맨 처음에 매직링에서 일곱 코를 시작하시면 항상 단마다 일곱 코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실의 굵기에 따라서 일곱 코로 잡으셔도 되고 여섯 코로 잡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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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이렇게 해서 또 마찬가지로 돌아오겠습니다. 빨리 떠서 돌아올게요. 자, 이제 거의 마지막 한 코를 남기고 계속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직전에 일, 일, 일 한 코씩 세 번을 했고요. 그 다음 마지막 코에다가 두 번의 짧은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의 짧은뜨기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빼뜨기로 연결. 자, 어디가 첫 번째 코냐면, 자, 빼뜨기에 헷갈리시면 안 되고 항상 기둥이 있는 여기 사슬, 여기가 첫 번째 코입니다. 자, 첫 번째 코에다가 끼워서 이렇게 빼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크기를 쭉 늘리셔서 티매트나 여러 가지 용도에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어, 원형뜨기는 바구니 뜨기, 그 다음에 뭐 모자 뜨기, 그 밖에 그새 가장 기초가 되는 원형뜨기입니다. 어, 이렇게 하는 원형뜨기는 거의 기초적인 원형뜨기인데요. 이제 다음에 다음 동영상에는 이 원형이 점점 커지다 보면 같은 곳에서 계속 두 코씩 코늘림이 일어나서 이렇게 각이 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 흡사, 흡사 육각형처럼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 동영상에서는 이 동그라미가 좀 더 완벽한 동그라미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